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피보이즈 빅훈입니다. 짤랑짤랑. 네, 오늘은요 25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 음식 중 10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 겹치는 거는 패스할 거고요. 다른 종류의 10가지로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예! 자, 첫 번째. 아, 오늘 좀 맛있게 먹고 싶네요. 자, 첫 번째 번호가 뭘지. 18번. 18번 나왔습니다. 18번. 아, 네, 후춧가루. 네. 처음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자, 나온 번호는 제가 여기다가 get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18번 후춧가루 나왔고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나온 거는 과감하게 버리고. 자, 두 번째. 보자. 두 번째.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고기, 고기, 고기. 12번. 12번이, 아, 감자가 나왔네요. 괜찮습니다. 감자. 네, 아주 좋아요. 재료 괜찮은데요? 자, 12번. 역시 하나님 절 버리지 않아요. 자, 세 번째. 자, 24번. 사과. 사과가 나왔습니다. 사과, 감자, 후추, 가루. 네, 24번. 자, 네 번째. 제발, 제발, 제발. 16번 나왔네요. 16번. 불닭소스, 불닭볶음면이죠. 불닭볶음면 소스가 나왔고요. 이게 무슨 음식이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벌써 불안해지는데, 뭐 아직까지 출발은 나쁘지 않아요. 총 4가지가 나왔고요. 이제 6가지가 남았는데 뭐 메인 재료가 안 나와서 지금 걱정되긴 하는데, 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이번에 제가 그 신의 손이거든요. 이번에 고기를 뽑아보겠습니다. 고기가 23번이에요. 23번 뽑아볼게요. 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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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게시다, 게. 숫자는요 6번. 6번이, 자, 6번, 6번. 좋아요. 햄. 나이샤 햄. 아우, yes. 좋아요. 자, 햄. 그러면 지금까지 둘, 넷, 다섯, 다섯 가지가 나왔고요. 5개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3번 나왔고요. 오, 양파. 좋습니다. 좋습니다. 3번 양파. 아, 좋아요. 오, 재료가 괜찮은데요? 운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이제 4개 남았네요. 4개. 자, 이번에 대망의 7번째 번호가 몇 번지 보겠습니다. 7번째는요, 8번. 8번 나왔고요. 된장. 아주 좋아요. 뭐 좀 엽기적인 재료긴 한데 충분히 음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자, 이건 고기랑 좀 다른 반찬들 먹고 싶은데 고기랑 계란 나오면 좀 음식을 할 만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9번째 1번 계란. 오케이. 계란. 오늘 밥 제대로 먹겠구만. 자, 마지막 고기. 진짜 고기 제발 부탁할게. 너가 비록 도축이 되어서 한낮에 생고기가 됐지만 내 뱃속에 뜨뜻하게 데워져 넌 맛있는 고기가 될지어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믿습니다. 자, 고기 나옵니다. 마지막, 마지막. 제발 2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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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23번. 과연 19번 나왔고요. 고춧가루. 고춧가루 나왔습니다. 자, 고춧가루. 자, 이렇게 해서 제비뽑기로 한 이제 재료들은 다 선별이 됐고요. 자, 첫 번째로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안 먹어. 자, 첫 번째 된장찌개, 그리고 양파, 그리고 계란 나왔고요. 고춧가루, 너 다행이다. 햄, 사과, 그리고 감자와 후춧가루, 마지막으로 불닭볶음면이 나왔습니다. 자, 이 10가지 재료로 제가 이제 국을 끓여서 먹을 거예요. 어떤 <laughs> 맛이 날지 참 궁금하긴 한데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이 식재료로 이제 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일단 찌개를 할 생각이고요. 아, 이걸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물에 불부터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고민이 많네요. 이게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일단 된장이 있으니까 된장을 한번 풀어볼게요. 된장을 먼저 풀고요. 된장을 보자. 아까 떠났던 거 미리 풀고요. 제가 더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또 떠서 된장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된장을 쫙 풀어주고요. 자, 두 번째로 감자가 잘 안 익기 때문에 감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를 넣고요. 감자를 싹 다 넣어주고, 너무 크네요. 한번 더 자르고, 이렇게 감자를 넣습니다. 자, 다음은요, 양파를 좀 넣어볼게요. 양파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laughs> 애매합니다. 자, 고춧가루를 좀 뿌리겠습니다. 왜 음식에 뭐 있나요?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습니다. 네, 만들어 먹는 거죠. 자, 이렇게 짜자자자. 저는 얼얼한 게 좋기 때문에 좀 많이 뿌려주고요. 간에 이따가 된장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과인데, 사과를 넣을게요. 됐고요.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햄이 찾아왔어요. 자, 햄은요, 햄도 다 넣어버릴게요 그냥. 아, 무슨 맛일지 진짜 궁금합니다. 햄을 뜯어서 나와, 나와, 나와. 나왔고요. 자, 햄을 됐고요. 자, 그리고 난간에 이제 불닭 소스면을 <laughs> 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며시 뿌려주고, 뭐 얼얼하겠죠? 불닭 소스가 얼얼하니까 뭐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저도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조금 더 끓이다가 이제 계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시 봐요. 뿅, 짜잔. 네, 다시 왔습니다. 전혀 뭐 건들지 않았고요. 주변 치우는 거 영상 치울 때 이제 여러분들이 지루해 하실 수가 있다 보니까 치우고 왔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끓기 시작하는데요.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자, 끓기 시작합니다. 자, 아까 된장은 안 넣었죠. 이제 이걸로 간을 맞출 거고요. 굉장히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맛을 좀 볼게요. 된장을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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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계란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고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가 아직 안 익었기 때문에 천천히 먹어볼게요. 자, 햇반은 잘 익혔고요. 음? 의외로 맛있는데요? 오. 맛있다, 맛있다. 의외로 된장찌개 맛이 나는데요? 된장 많이 넣었죠? 자, 맛있습니다. 상당히 맛있는데요? 그 된장 맛이랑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불닭볶음면 소스, 예, 그게 좀 어울려져가지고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이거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지금 영상 찍은 걸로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사과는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맛은 있어요. 저 국물이 굉장히 맛있어요. 감자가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안 익었고요. 이게 사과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사과네요. 사과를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 따랐을 때 사과는 같이 맛. <laughs> 신기한 맛이 나요. 신기한 맛. 어우, 국물 진짜 맛있다. 오, 맛있는데요? 맛있는데? 아, 기가 막히구만. 오, yes. 근데 이거 햇반이, 아, 작은 공기를 샀다. 아, 불편하네. 진짜 맛있어요. 와, 이런 맛이 나지?
너무 뜨겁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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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나 밥 더 없나? 밥 더 없난 말이다. 아, 밥을 작은 공기를 사와가지고, 아, 좀 아쉽네요. 아, 감자도 하나 먹어보고.
네, 여러분 진짜로 괜찮았습니다. 진짜 괜찮았어요. 된장을 좀 많이 넣어서 조금 짜거든요. 그러니까 된장 양만 좀 줄이고 불닭볶음면 소스랑 고춧가루 넣고 그렇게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추천드려요. 나중에 먹을 때 한번 꼭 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 제가 좀 작은 컵을 사와가지고 실수로 많이 못 먹었는데 다음에는 좀 알차게 더 준비해가지고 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거 감사하고요. 자, 지금까지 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